믹싱, 스튜디오, 카메라, 멀티 채널 서비스 등을 AnySet 솔루션 하나로 구현할 수 있습니다. 다양한 가상 스튜디오에서 가상 카메라를 이용하여 여러 각도에서 촬영이 가능하고 가상 스튜디오 안으로 다른 사람들을 불러들일 수도 있어서 참여도와 몰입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다른 동영상 제작 프로그램과 달리 애니셋을 통해 동영상을 제작하면 녹화 종료와 동시에 영상을 완성할 수 있어 동영상 converting 과정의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. 애니셋은 뉴스, 시상식, 공연장 등 다양한 곳에 쓰이고 있으며 특히 1인 미디어 시장이 늘어나면서 그 수요도 증가하고 있습니다. 현재 여러 방송사들과 대학들과도 협업 중이고 고객사들은 총 800여 개에 달하며 중등시장에서 ODM 계약을 체결하기도 했습니다. 문서 작성만큼 쉽고 전달하고자 하는 정보를 마음껏 표현할 수 있는 미디어 크리에이터 플랫폼 애니셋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필요한 건 크로마키 창과 카메라 단 한 대. 이것만 있으면 어디든